안녕하세요, 모범코인입니다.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오늘도 어제 단 하루 동안 챙겨간 수익들부터 공개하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바로 어제였죠. 오전 일곱 시경 에이브 이십 퍼센트, 스페이스 아이디 삼십 퍼센트, 이어서 이더리움 클래식 십삼 퍼센트, 이더리움 삼십 퍼센트, 마지막으로 오늘 아침 블라스트 팔 퍼센트까지 한 종목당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정보방에 계신 분들도 이러한 수익들 다 따라오고 계시고, 혹시라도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중에서 아직 정보방 안 들어오신 분들 정말 아쉽게 놓치셨을 테지만 자, 앞으로 챙겨갈 그런 단기 코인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자, 당장 내일부터 주말인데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자, 이러한 등 수익 챙겨갈 예정이니까 정보방 입장 안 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직 돈 벌 수 있는 기회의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잘 따라와 보시면은 여러분들한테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좀 면밀하게 타점 분석해서 가져온 코인은요, 이뮤터블 X입니다. 저희 정보방 포트폴리오 보시면은 이렇게 이뮤터블 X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선 매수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리자면은 정말 단기간에 급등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고, 자, 제가 최근에 타점 잡아서 급등 적중했던 코인들과 거의 비슷한 차트죠. 자, 일봉상으로 이렇게 보시고요. 자, 보기 쉽게 제가 좀 지표들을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미리 그어드린 위아래 매물대 사이에서 거의 최근 오 개월 동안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박스권 횡보를 이어왔습니다. 그러다가 자, 이번 달 초 바로 여기 천오백 원 부근 매물대 지지가 깨지는 듯 싶었지만 곧바로 바로 아래쪽에 보시면요, 정말 유의미한 상당량의 이런 거래량들이 쌓이면서 지지를 받쳐주고 반등에 성공을 해주었습니다. 자, 이런 반등이 나오면서 잘 보세요. 요 파랑 색깔 이백 일 장기 이동평균선과 바로 위쪽 매물대인 이천사백 원대 부근 저항을 단숨에 돌파해주면서 안착해준 모습이죠. 그만큼 지금 이 이뮤터블 X의 상승세가 좀 강력한 수준에 미치고 있다는 것을 좀 알 수가 있고, 자, 그렇다면 여기서 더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백 일선 제외하고 나머지 이동평균선들로 제가 좀 교체를 해드렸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최근에 정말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다양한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파랑 색깔 이십 일 이평선이 주황색 백이십 일선과 노란색 육십 일 이평선까지 이렇게 좀 다 뚫어줬죠. 그러면서 자, 어떻게 됐죠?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순서대로 정말 고르게 정배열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 또한 앞으로의 그런 상승에 대한 뒷받침이 되는 훌륭한 단서가 되는 거예요. 자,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수개월간 이어진 요 박스권 안에서 이렇게 거래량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요때 이 구월 중순을 제외하고서는 뭐 거의 좀 뚜렷한 거래량이 좀 안 보였지만, 그러다 갑자기 이번 달 들어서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이 쌓여 들어오고 엄청난 변동성으로 인한 상승 추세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우선 이 코인은 사 점 삼조 원에 달하는 시가총액을 갖고 있는 만큼 사이즈가 꽤나 큰 대형 알트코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나 많은 거래량과 이런 움직임이 나왔다는 것은 대형 기관 및 세력들의 의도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만약 대형 알트코인들이 이때 있죠, 여기 뚫었을 때, 요 매물대 뚫었을 때 바로 그냥 익절하면서 물량을 다 던지고 빠져나왔다면은 정말 눈에 띄게끔 매도 거래량이 좀 쌓였겠지만, 그들 또한 물량을 계속적으로 홀딩하면서 추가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미 기관이나 세력들도 이 이뮤터블 X에 대한 상승 여력에 대해서 베팅을 시작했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희는 그런 세력들의 흐름을 쫓아가면서 리스크 관리나 좀 올바른 익절 대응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 지금 시점부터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선다면 바로 위쪽에 존재하는 삼천이백 원까지의 상승은 정말 오로지 시간 문제이고요. 거기서 더욱더 세력 기관들의 개입이 확실해진다. 그렇다면 이 삼천이백 원 매물대를 넘어서 다음 주요 매물대 구간인 요 오천 원대까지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영상에서는 이렇게 좀 근거들을 설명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좀 간접적으로 하고 있고, 더 정확한 실시간 매수 매도 그런 대응법이 있죠. 이거는 제가 정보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그냥 클릭만 하시면 입장이 가능하고 어 제가 다양하게 남겨드리는 그런 타점들이나 그 외의 정보들 있죠. 이런 시황들이라든지 그런 관점 공유, 시나리오 분석 다 편하게 가져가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자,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시고 당장 이번 주말부터라도 저와 함께 더욱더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지금 보시는 이뮤터블 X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